자, 오늘 영상은요, 이 시즌 기간 만에 당장 팔십 배가 터져버릴 이런 대폭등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게 가능하냐? 재료를 봐야겠죠. 재료 크기가 엄청납니다. 이 엠오유만 여러 개 확정이 난 기업이고요. 이 엄청난 급등 랠리를 보였던 포스코 그룹과 함께 새롭게 엠오유를 확정지은 종목입니다. 이차 전지가 대폭주를 해줬었었죠. 그 전기차 안에 핵심 소재가 뭐가 있어요? 바로 이 리튬이 있고 니켈이 있습니다. 자, 보통은 리튬 관련주다 뭐 따로 있고 니켈 관련주다 따로 묶일 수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뭐다? 요게 같이 동시에 진행하는 상한가 불기둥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기에다가 신사업까지 플러스로 되고 있으니까 이차전지 끝판왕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엄청난 급등 랠리 예상되지 않나요? 자, 오늘 영상 정말 끝까지 기대해 주셔도 좋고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우리 구독자님들 반드시 떼돈 벌어갈 정보 잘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차전지 리튬 말 그대로 잭팟이 터지면서 금양 같은 경우에 삼천 퍼센트, 그리고 에코프로 역시도 이에 가까운 대폭등이 터져줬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요 에코프로, 에코프로 보면은 과거에 얘가 얼마 하던 종목이었습니까? 천사백육십육 원, 천 원대 밖에 하지 않았던 종목이라는 거죠. 근데 얘가 어디까지 날아갔어요? 백오십만 원. 백오십만 원까지 날아갔으니까 무려 백 배가 뛴 거죠. 자, 이 과거 저점 대비해서 에코프로가 이렇게 만 퍼센트 미친 폭등이 터졌는데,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종목도 충분히 이런 폭발적인 상승력이 가능하다, 아니 그 이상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과거 종목들 소식들 다 놓치셨다면은 오늘 이 영상 하나면 충분히 웃음꽃이 피실 거니까요. 영상 시작에 앞서서 하단에 보이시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여러분들 계좌 열 배 터질 수 있도록 무조건 열심히 영상 계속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제가 여러분들께 이 리튬과 니켈이 잭팟이 터졌다라고 했는데 이게 왜 전기차에서 중요한지 살펴보면요. 자, 올해 미국에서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이 아이알에이를 시행을 했죠. 그 덕에 전기차에 들어간 한국 배터리의 세 공제 등의 엄청난 수혜를 입으면서 바로 수출이 증가했다라는 기사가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한 세 배 가까이 증가를 했다. 이 점 팔 배가 증가를 했는데 이차전지 소재인 양극재 수출이 빠르게 늘어간 덕분이다. 자, 보이시죠? 이 양극재 안에 뭐가 들어있냐? 바로 리튬과 니켈이 들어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구성된 게 바로 전기차 배터리 소재입니다. 따라서 리튬과 니켈 수출이 그야말로 폭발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여기에 보시면요, 이 전기차 판매량 수치가 정말 어마무시하게 매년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곳 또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다시 봐도 정말 놀라운 각도죠. 당연히 지구가 아프니까 우리가 환경보호를 위해서 이렇게 내연기관차를 줄이고 전기차 생산을 늘리는 게 필수가 되었기 때문에, 자, 표 보시면은 전기차 한 대당 필요 니켈이 어떻게 되고 있다? 이천이십 년, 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필요 니켈이 점점 점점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 확인이 되시죠? 그러니까 지금 이 표를 보시면은 전기차 한 대당 니켈 수가 매년 가파르게 더욱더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리튬도 마찬가지죠. 필요한 수치가 계속 늘고 있는 상황인데, 자, 바로 중요한 거는 여기 전망치를 보시면요. 리튬 생산량 어떻게 보이시죠? 국가별 매장량을 보시면은 올해 이천이십삼 년부터 리튬이 육십 퍼센트 조달이 부족해지고 전부 미국 전기차의 사용이 힘들다라는 겁니다. 자, 이건 니켈 생산량, 매장 생산량인데 역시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니켈 같은 경우도 필요 충전량이 팔만 톤이 되는데 여기에 지금 못 미치고 있다라는 거 계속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천삼십 년까지 리튬 시장 두 배 증가 상황이고 전기차 수요는 계속 늘어나는데 이 리튬과 니켈이 수요가 따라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필요한데 없어요. 필요한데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귀해지면 가격이 계속 올라가죠. 자, 다이아몬드가 왜 비싸죠? 구하기 힘드니까. 일반적인 금속류에 비해서 지천에 깔려있지 않죠. 자, 귀하면 귀할수록 가격은 폭등합니다. 그러니까 이 니켈과 리튬이 정말 많이 중요한데 귀하니까 가격 폭등 당연히 제대로 터지는 거죠. 자, 그러면 니켈과 리튬 동시에 운영하는 이 회사는 어떻게 되겠나요? 당연히 잭팟 지붕 뚫고 폭방 랠리 제대로 터진다라는 거죠. 자, 정말 또한 중요한 내용을 보도록 할 텐데, 자, 이분 누굽니까? 배터리 아저씨죠. 자, 배터리 아저씨가 이차 전지의 대가입니다. 바로 금양과 에코프로 그룹주 그리고 포스코 그룹주 강력 추천으로 너무나도 유명해지신 분인데 돈이 되는 멘트이기 때문에 제가 요걸 따왔습니다. 집중해서 보자면은 이 전기차 배터리 같은 경우에 얼마나 더 빨리 더 싸게 생산하느냐에 달려있다. 가볍고 부피가 작아야지 좋은 배터리다. 자, 바로 여기에다가 안정성까지 확보를 하게 된다면은 결국 엄청나게 좋은 배터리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니켈 함량을 높여서 팔십 퍼센트 이상 이 하이니켈 양극재 기술이 월등히 앞서 있다. 그런데 여기에 좀 더 보시면은 니켈 함량을 구십 퍼센트 수준까지 높인 이 울트라 하이니켈 기술을 적용을 한다. 이런 내용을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배터리 아저씨가 뭐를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좋은 배터리에는 결국 이 니켈이 빠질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니켈을 꼭 놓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바로 포스코홀딩스 정말 대박 나줬죠. 국내 최초로 이 아르헨티나 염호 이차전지 리튬을 맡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기사가 나와주면서 전기차 무려 얼마입니까? 육십만 대를 만들 수 있는 분량으로 리튬 역시 호재가 빵빵 터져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포스코 어떻게 됐죠? 포스코가 오 년 기업 가치가 삼십오조에서 백십오조로 무려 세 배 껑충 날아가 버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니켈과 리튬 둘 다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건데, 여러분들 이 둘 다 가진 자 오늘의 대박 종목은 이 포스코 홀딩스와 함께 현재 이 엠오유 폭등 모멘텀을 제대로 받아가는데, 심지어는 니켈 대장주로 승승장구하다가 이번에 신사업 리튬까지 추가하게 된 그야말로 불기둥 제대로 뽑을 종목이다라는 거죠. 자, 따라서 삼천 퍼센트 시세 보인 금양보다 더 크게 날아갈 대시세 터트릴 기업 지금 바로 공개가 도와드릴 건데, 제가 어떻게 종목을 선정하고 수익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 텐데요. 지금 여기에 검색기 보이시죠? 여기에는 제가 사용하는 보조지표 값인 오비비, 그 다음에 stochastic, 알에스아이 이렇게 세 가지의 세팅 값들이 전부 다 여기 안에 구현이 되어 있고요. 시초가 돌파 종목, 다음에 단기 수익 매매 종목 포착하는 그런 세팅 값들도 전부 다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주식시장에 한 삼천여 개가 넘는 모든 종목들 중에서 이렇게 당일 상승 모멘텀이 가장 유력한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을 해서 자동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방식인데요. 미리 장전의 종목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시황의 영향 없이 철저하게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구십 퍼센트 이상 확률로 상승 여력이 가장 강력한 그런 종목들 위주로 매수 시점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주는 방식인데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면은 시간대별로 잡혀가지고 상한가도 미리 오전장에 도달하고 이십 퍼센트가 넘는 종목이 지금 반절 정도 보이는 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요걸 활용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종목 꼽아서 공유를 해드리기도 하고요. 요 검색기 자체가 이미 최근 오 년 동안 연평균 수익 적중률 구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특정 한두 개 종목의 큰 수익을 기대하는 그런 투기성이 아니라 주식을 아예 처음 해보시는 왕초보분들도 하루에 최소 십 퍼센트 이상씩은 안정적으로 수익을 꾸준하게 쌓아갈 수 있는 그런 누적 수익 투자 방향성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검색기 추천 종목 받아보는 방법이 어렵지가 않은데요. 자, 지금 상단에 번호 오픈 도와드리고 있죠. 공일공 이오일사 칠구삼구 번.
자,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휴대폰 번호로 여러분들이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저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개별적인 추천주 꼽는 방법, 그리고 더불어서 요 검색식에 포착되는 종목이 중복되는 경우에는 단기 급등주 선정을 해서요. 전원 문자 메시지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 거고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분들과 함께 진행하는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체 비용을 받지 않는 무료 나눔 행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에 좋아요, 구독은 빼놓지 않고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편하게 문자 한 통만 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당장 대박 터뜨릴 기업 바로 이 에스티엑스를 꼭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 있는 대박 기사부터 보시면요. 에스티엑스가 이차전지 핵심 리튬 사업을 추진한다. 자, 요런 소식을 직접 보실 수가 있고요. 요렇게 신사업을 추가하게 되면 보통 종목들이 정말 작게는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 날아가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죠? 자, 바로 요 하이드로 리튬을 보시면은요. 얘가 원래는 기존에 코리아 에스이였는데 신사업을 추가하게 되면서 토목공사 사업에서 리튬 사업으로 전환하면서 과거에 얼마였어요? 지금 보시면은 육백사십일 원대까지 했던 종목이 자, 보시면은 육만 원대까지 이렇게 날아가면서 무려 오십 배가 터져줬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 카나리아 바이오도 보시면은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사료 관련주였었어요. 얘도 현대사료에서 지금 사명을 카나리아 바이오로 바뀌게 되면서 지금 얘도 과거에 사백 원대까지 최저 가격이 보이던 종목이 만 칠천 원대까지 요렇게 날아간 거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죠. 이렇게 엄청난 대폭등 랠리가 터져줬는데, 자, 바로 이 에스티엑스 같은 경우에도 얘가 사업 변경이 아니라요. 기존의 이차전지 핵심 바로 니켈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심지어 여기에서 이 니켈의 대장주로서 움직였는데 여기에다가 리튬까지 추가가 됐기 때문에 자, 이 두 종목보다 더 크게 날아갈 종목인 것을 여러분들이 예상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심지어 여기 보시면은요. 이차전지 핵심 리튬 사업과 함께 지금 현재 이 엠오유를 체결을 했다. 누가 체결했냐? 이 중국의 기업이랑 리튬 생산업체 영정 리튬 전지와 엠오유를 체결을 했다. 이런 내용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확실한 모멘텀을 받아가고요.
니켈의 대표적인 종목인데 이차전지 핵심 소재고 전기차 시장의 성장과 함께 니켈의 수요는 반드시 폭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거기에 더해서 따끈따끈한 이 속보가 보이고 있는데요. 에스티엑스가 이차전지 배터리 핵심 원료죠. 니켈을 안정적으로 무역을 하기 위해서 인도네시아와 함께 또 이 엠오유를 체결을 했다라는 거죠. 자, 여기에 보시면요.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는 이 전 세계 매장량의 지금 이십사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대 니켈 생산국이죠. 자, 그런데 이 니켈 매장량이 무려 육천만 톤으로 추정이 되는 광산까지 투자를 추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여기에서 공장 설립 관련된 내용도 준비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호재가 미친 듯이 터져 나오는 거 직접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에스티엑스 종목에 대해서 좀 더 보면은요. 자, 여기 보이시죠? 이 반짝반짝 광택 나는 은백색, 이게 바로 니켈입니다. 요걸 다루고 있는데 최근에 이차전지 요거를 삼원계 배터리라고 부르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니켈, 코발트, 망간 요렇게 크게 자리 잡고 있는데, 자, 여기서 니켈이 차지하는 부분이 너무나도 큽니다. 자, 근데 여기서 앞으로 전기차 시장이 발전하면서 수요가 그야말로 폭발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부각을 같이 받아갈 수밖에 없고요. 자, 이 니켈 가격이 구리라든지 알루미늄, 아연 이런 것들보다 상대적으로 큰 폭으로 상승하면서 한 달 만에 무려 삼십삼 퍼센트가 오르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공급에도 차질이 생기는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상당히 전기차에서 중요한 요소로 자리를 잡았다라는 거죠. 자, 무엇보다 제가 이 에스티엑스를 가져온 이유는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세계 삼 대 니켈 광산 암바토비, 여기 회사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건데 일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일 퍼센트 작게만 느껴지시나요? 근데 상대가 누구다? 세계 삼 대 니켈 광산이기 때문에 일 퍼센트 지분만 보유해도 벼락부자 되는 거죠. 자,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 테슬라의 일 퍼센트만 보유해도 최대 주주 부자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또 최근에 미국의 인플레이션 지침을 발표를 했죠. 그러면서 중국산 배터리 광물 부품을 사용한 전기차가 공제에서 제외될 전망이다. 그렇게 되면은 미국에서의 니켈 수요가 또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또 수혜를 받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제가 말씀드린 부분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은 암바토비 니켈 광산 지분 보유 중인 것들을 여기 공시를 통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정말 대박인 것은요. 이 리튬 광산을 보유한 포스코 케미콜과 함께 협력을 해서 리튬이온 배터리 소재 사업까지 진출을 했다라는 거다. 이 포스코홀딩스가 국내 최초로 이 아르헨티나 염호 기반 이차 전지 리튬을 만든다. 자, 다 같은 계열이기 때문에 포스코 계열이라서 엄청난 수혜 받아가고요. 자, 근데 제가 말씀드린 암바토비 지분까지 확보를 했다라는 거죠. 자동차 배터리 핵심 재료 이 니켈이 정부에서 비축한 게 아니라 부족하다라는 이슈가 한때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이 니켈이 사방에 깔린 게 아니기 때문에 니켈 광산 지분을 보유한 에스티엑스가 언제든 다시 부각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따라서 정리를 도와드리면 에스티엑스 같은 경우에 국내 최초 이 아르헨티나 염호 포스코홀딩스 이 수혜를 그대로 받아가고요. 포스코그룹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몇 배나 뛰었다? 세 배까지 뛸 동안 에스티엑스는 시작도 안 했습니다. 자, 그리고 니켈 암바토비 지분 확보, 여기에서 리튬 사업까지 추가한 화끈한 모멘텀은 정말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앞으로 그냥 에코프로 다음으로 세 배 껑충 날아갈 화끈한 재료를 가진 종목이니까 꼭 보셔야 되고, 그러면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차트와 차트의 흐름, 가격 전략, 어디서 사고 팔아야 되는지 살펴볼 텐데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 잘 따라오고 계신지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한 가지 팁! 제가 여러분들 수익 좀 팍팍 내시라고 기운을 불러드리는 차원에서 이벤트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의 추천주 방이 있잖아요. 오늘의 추천주 방에서 여러분들께 대박주, 이 달에 정말 이거는 시세를 노려봐야 되는 대박주도 보이면 알려드리긴 하지만 장중에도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시초가 날아간 거 이렇게 바로 십육 퍼센트 날아간 거 확인이 되시죠. 뭐 종가 베팅이 들어가기도 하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이슈들, 오전장에서 뭐 이런 거는 꼭 빼놓지 않고 보셔야 된다라는 것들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다 드렸었죠. 수익잔치 빠르게 빠르게 단타로도 잡아보실 수 있고, 어, 제가 이렇게 강의 도와드리고 있는 내용이 있잖아요. 강의 도와드리고 있는 내용에 부합하는 종목들 받아보셔서 여러분들이 매매 복귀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로도 보실 수 있고, 정말 많은 뉴스들, 정말 많은 경제 기사들 중에서 정말 내 매매에 필요한 기사들은 뭔지만 콕콕콕콕 찝어서 제가 다 필터링을 거쳐서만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이 톡방에만 들어오셔도 다른 거 공부하고 다른 거 여러 가지 내가 손품 팔고 반, 발품 팔 필요 없이 한 방에 끝낼 수 있는 텔레그램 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강의를 진행을 해준 사람, 오늘 이 강사의 이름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땡땡쌤입니다라고 초반에도 말씀드리고 중간에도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강의를 진행해준 사람, 저, 제 이름을 상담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칠구삼구 번으로 세 글자 딱 쓰셔가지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신 분들께 오늘 제 영상 꼼꼼히 잘 들으셨구나 인정을 해드리면서 이 텔레그램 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부터 이 정답 맞추셔가지고 들어오시는 분들 너무 환영하고요. 들어오셔서 수익도 내고 정보도 받으시고 기법대로 매매 복귀도 해보시면서 수익 차근차근 올해도 열심히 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에스티엑스의 차트 주봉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보시면은 상장하면서 이렇게 밥그릇 모양을 보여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예 이렇게 당겨보게 된다면은 얘도 과거에도 한번 이렇게 미친 듯이 폭등을 보여줬었던 종목이다. 자, 그런데 이게 점점 점점 현재로 와도 어떻게 된다? 다시 한번 더 이렇게 대폭등이 연속으로 나와주는 종목이다. 그럼 얘는 뭐다? 결국 바닥에서 갑자기 튀고 바닥에서 다시 한 번 더 눌린 구간을 줬다가 다시 한 번 더 엄청난 급등을 보이고 요게 반복되는 흐름을 가지고 있는 그런 보유가 된 종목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야말로 언제든 폭등을 해도 의심치가 않는 그런 끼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대한 기대감을 차트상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아래에 거래량 어마무시하게 계속 붙어준 거 확인이 되시죠. 자, 얘네는 계속 들어서 요게 크게 물량들을 사는 큰 손들, 메이저 수급들이 움직임을 보이는 걸로도 알 수가 있기는 하겠지만 개인적으로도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이나 이게 지금 굉장히 저평가에 있는 거구나 판단된 그런 물량들이 들어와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폭등을 했을 때 얘네가 다 팔았어요? 다 팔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다시 한 번 더 중간 지점에서 다시 사주고 떨어지면은 다시 사주고 요런 수요들이 아직까지 붙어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네가 어떻다? 물량이 다 나가지 않았다. 그에 대한 이유를 일봉에서 조금 더 찾아보자면은요. 일봉에 보시면 어때요? 자, 지금 보면은 여기 기업 합병 분할에 십 점 삼사 퍼센트 되어 있죠. 이게 뭐냐? 정말 쉽게 설명드릴게요. 어디서도 이렇게까지 쉽게 설명한 곳은 없을 거예요. 자, A라는 회사가 있고요. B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A라는 회사에 이게 가치가 한 천억이었다고 볼게요. 근데 B라는 회사는 구백억 정도인 거예요. 근데 얘가 합병해서 분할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가 똑같이 합치면 이천이 안 되잖아요. 왜냐면 여기에서 십 퍼센트만큼의 차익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만큼 떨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기업 합병 이슈 때문에 주가가 과도하게 올랐을 수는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지금 어떻게 됐다? 십 퍼센트 감면을 받고 여기서 떨어졌죠. 왜냐? 그것도 몰랐던 사람들은 어? 갑자기 주가가 왜 이렇게 빠져? 하면서 털어낼 수 있죠.
그러면 한 요 정도로 돌아왔다라고 칩시다. 그러면 이 빨간 선 일 번이라고 적어드린 게 기존에 들어왔던 건데 여기서 지금 공포 때문에 던진 물량들이 충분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내려오니까 어? 우리 회사 크게 잘못된 거 없는데 너네 왜 그래? 이러면서 무상증자 이슈를 때려버린 거죠. 자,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무상증자를, 요게 유상증자네요. 유상증자를 받기 위해서 권리락을 때려버리고 배당락까지 맞아서 이 자리로 다시 돌아오게 된 겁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부터 자, 일봉으로 보면은 엄청난 거래량 지금 수급들이 이렇게 흘러와 주고 있다는 거 한눈에 더 확인이 되시죠? 근데 매도 비교적으로 봐도 그렇게 큰 매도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가격에서 지켜줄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박스권에서 횡보 구간 거쳤다가 이슈가 최고로 뭐 붙어주거나 아니면 수급이 조금 더 받쳐주거나 이런 식으로 움직였을 때 더 가볍게 빵빵 터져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부터 확인하시기에 이 에스티엑스의 새로운 신규적인 호재가 또 추가로 붙지는 않는지 아니면은 여기서 수급에 따라서 기술적 반등으로 올라오진 않을지를 판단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타이밍 딱 잘 맞추면은 여러분들은 최저점에서 매수가 들어가서 대폭 등의 시세 초입을 잡아볼 수가 있다는 건데, 여러분들이 일도 하시고 각자의 위치에서 해야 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시시각각 챙겨보기가 정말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게 본업이기 때문에 저는 시시각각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이슈를 발송을 도와드릴 건데요. 텔레그램 방에서 미리 들어와서 호재면 호재, 차트 분석이면 분석, 그리고 요 타이밍이 오기 전까지 우리가 내 자본금, 작은 시드머니를 조금 더 불려갈 수 있는 단타 매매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상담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칠구삼구 번으로 참여라고 두 글자 딱 쓰셔가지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요. 시청자분들 중에 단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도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구독자 이벤트로 제 단타 검색기를 무료 나눔해 드릴 건데요. 제 텔레그램 방에 이렇게 수익이 매일매일 터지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해주셨어요. 근데 저도 사람인지라 매일 삼천여 개의 종목을 장 개장 한 시간 만에 후루루루룩 다 볼 순 없습니다. 장 마감하면서 차트 한 번씩 돌려보고 괜찮은 종목 관심 종목에 담아두기도 하고 검색기를 활용해서 제가 원하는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만 필터링을 해가지고 그 종목을 돌려보고 여러분들께 시초가 베팅, 장중 베팅, 종가 베팅 형식으로 매매 종목이 발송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제가 사용하는 이 검색기를 접목을 해보시면 노고도 좀 덜고 승률을 높이면서 매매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오늘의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단타를 어렵게 느끼는 이유가 바로 종목 선정을 제때 못하기 때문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종목을 포착하는 타이밍과 제가 포착하는 타이밍이 짧게는 삼십 초에서 길게는 일 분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이건 종목을 뽑아주는 단타 검색식의 차이거든요. 자, 지금 한번 보시면요. 제가 사용하는 단타 검색기에서 포착된 종목을 당일 세 종목 꼽아 알려드렸어요. 자율적으로 매매 가능하시게끔 시간 충분히 드렸고요. 그래서 코세스 당일 십육 점 구오 퍼센트, 티피씨 팔 점 이칠 퍼센트, 인성정보 이십일 점 영일 퍼센트 이렇게 당일 나간 세 종목 다 적중률과 수익률 보이시죠? 올 수익 달성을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제주반도체처럼 오천 원대에 매수 제시 도와드리고 꾸준히 여러분들께 일월까지 코멘트 드리면서 삼만 팔천 원대 오백팔십일 점 구사 퍼센트까지 장이 불완전한 가운데에도 엄청난 대장주, 대박주 수익 드렸습니다. 보시면 타점 자체가 굉장히 바닥, 저점 신호라는 것 알 수 있으실 텐데요. 그래서 그 후로 주가가 떠도 고점 부담감이 없고 매수한 이후로 마이너스가 계좌에 뜰 일이 없으니까 편안하게 고점까지 그대로 홀딩해서 수익 불려낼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디서 잡습니까? 상한가 한번 나오면 에이 빠지겠지. 안 샀다가 또 오르면 뭐야 사야 하나? 그러고 빠지면 겉봐 안 사기 잘했지. 그러다가 누가 제주반도체 날아간 거 봤냐? 지금이라도 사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럴 때 나만 소외감 들 때 굉장히 고점에서 잡으시는 경우가 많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사백 퍼센트 날아간 종목은 그냥 보내줍니다. 아슬아슬 고점에서 백 퍼센트 더 먹을 바에야 다른 종목으로 바닥에서 편안하게 백 퍼센트 수익 챙기는 게 낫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고점에서 종목을 잡으면요. 매수한 자리에서 자 떨어질 경우 할 수 있는 옵션이 뭐밖에 없습니까? 손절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처럼 하루에 이렇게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꾸준히 단타로 수익 내기 위해서는 제대로 신호를 잡아주는 이 단타 검색기가 무조건 있어야 된다는 말이고요. 바닥에서 잡을 수 있는 시그널 도움이 있어야 한단 말입니다. 그걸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 나눠 해드린다는 거고요. 자, 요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은 여러 가지 값들이 정교하게 세팅이 되어야지만 정말 수익 나는 종목을 뽑을 수가 있기 때문에요. 제가 이 단타 검색식 세팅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이 피디에프 파일로 다 정리를 해뒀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실제 사용하고 있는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하루에 백에서 이백만 원 정도 수익 나고 있는 동일한 검색식을 자세하게 기재를 해 놓았으니까요. 이 검색식에 뽑힌 종목으로 단타 한번 쳐보시기 바랄게요. 정말 신세계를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종목이 다 달라도 수익이 나는 건 변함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단타를 어려워하고 계시는 분들께 제가 쓰고 있는 단타 검색식 무료 나눔 해드릴 거니까요. 꼭 도움되시길 바라겠고, 제가 검색식 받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제 채널 구독자님들께 드리는 구독 감사 이벤트라서 아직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 인증하는 방법은 상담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칠구삼구 이 번호로 구독이라는 두 글자 쓰셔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그럼 문자 들어온 순서대로 제가 수익 보고 있는 단타 검색식 이 피디에프 파일을 문자로 바로 전송을 해드릴 거니까요. 영상을 늦게 보시더라도 제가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한 문자 주신 모든 구독자님들께 파일 전체 발송해드릴 거니까요. 부담 없이 상담 번호로 구독이라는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꼭 성투하시길 바랄게요.